문단띄기 우리 어떻게 해야 될까요? 하나의 경험이 있으면 그 경험에 주르르 줄글로 쓰는 게 아니라 줄글 쓴 다음에 엔터 두 번 땅땅 치면 문단이 딱 띄어지죠. 이렇게 문단을 구분하는 것을 문단띄기라고 이야기해요. 이건 뭐 자소서에만 있는 스킬과 같은 거죠. 자, 물론 문단띄기를 할 수 없는 회사들 같은 경우는 그냥 문단띄기를 하지 않으시면 됩니다. 하지만 문단띄기를 할 수 있는 회사들이 있어요. 그렇다면 저는 무조건 문단띄기를 하라고 말씀드립니다. 문단띄기 어떻게 하나요? 제가 이전 영상에서 역량, 상황, 액션, 결과, 역량 이렇게 5가지의 세션을 나눠서 작성하라고 그랬죠. 그러면 첫 번째, 역량과 상황은 붙여주세요. 그리고 문단을 띄워주시고 그 다음에 액션, 그 다음 문단을 띄워주시고 결과, 역량 이렇게 총 세 단락으로 나눠서 작성하는 게 가장 가독성이 뛰어납니다. 물론 이 가독성 뛰어난 게 어디에 뭐 학술지에 나오거나 어디서 실험을 했거나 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제가 수많은 자소서를 보고 지금도 자소서를 읽고 있잖아요. 보면서 잘 쓴 사람과 못 쓴 사람, 그 다음에 가독성이 뛰어난 사람과 안 뛰어난 사람들이 구분해 보면요, 문단띄기를 한 측이 훨씬 가독성이 뛰어나요. 이유는 간단해요. 자, 생각해 봅시다. 우리가 처음부터 줄글로 쭉 읽는다면 자연스럽게 수많은 단어들을 한꺼번에 보기 때문에 눈에 지문이 잘 들어오지 않아요. 한 줄 한 줄 읽어야 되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습니다. 근데 문단띄기를 해두잖아요. 그럼 내 눈에 한꺼번에 들어온 줄이 세 줄밖에 없어요. 세 줄 혹은 네 줄이 한꺼번에 눈에 확 들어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가독성이 뛰어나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읽는 사람을 고려해서 전체 줄글을 이어서 쭉 쓰는 것 자체는 그 부담을 주는 거예요. 읽는 사람 입장에서는. 왜냐면 읽는 사람이 정말 뭐 독해 능력이 뛰어난 사람도 있겠지만 아닌 분들도 상당히 존재하거든요. 그럼 그분들을 배려했을 때 그분들까지 우리가 배려해야 되냐 뭐 이렇게 <laughs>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배려해준다면 내 점수가 좋게 받는다면 좋겠죠. 가독성을 뛰어나게 해준다면 당연히 좋을 거예요. 그래서 문단띄기를 어떻게 한다? 역량 상황 붙여주고 액션, 그 다음에 한 줄 띄워주고 마지막에 결과와 역량을 붙여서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자연스럽게 500자 기준으로 하면은 뭐 3줄, 4줄, 뭐 2줄 뭐 이런 식으로 될 것 같고, 1000자 기준으로 제가 액션만 강조하라고 그랬죠. 액션만 강조하라고 그랬는데 그렇다면 위에는 동안이는 3줄, 그 다음에 액션이 7줄에서 8줄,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3줄, 2줄 이렇게 될 것 같다. 그럼 액션 부분을 한 번 더 잘라줘도 되겠죠. 1000자짜리에서는. 정리할게요. 문단띄기를 하는 것은 채점하는 사람을 도와주기 위해서다. 사람의 시야는 책을 읽을 때 3줄 이상이 묶여져 있으면 한눈에 들어오지 않아요. 그래서 3줄 이상을 벗어나지 않도록 도와주는 의미에서 이렇게 문단띄기를 해줬을 때 가독성이 뛰어난 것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